안녕하세요. 최신특허 TV의 김종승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율촌화학의 파우치 필름의 특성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관련된 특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촌화학에서 나온 그 새로운 파우치 필름이 있죠. 그거 관련해서 이제 성형성이 강화된 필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성형성은 무엇인지 그와 관련된 이야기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율촌화학은 LG 엔솔과 GM의 합작사인 얼티엄셀즈에다가 1.5조 파우치 필름을 공급하기로 했다라는 이렇게 내용이 있는데, 주로 이 분야는 DNP와 쇼와데코 같은 기업이, 일본 기업들이 많이들 장악하고 있는 시장이었는데 율촌화학이 여기에 뛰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래서 19년도부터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가 일어남에 따라서 산업계의 문제로 대두되면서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일본의 의존도가 높았던 파우치 필름에 대한 국산화로 국제과제로 이제 율촌화학이 선정이 돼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연구 개발을. 그래서 율촌화학에서 만든 고성형 파우치 필름, 이게 성형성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성형성이 높다라는 얘기는 성형을 좀 심하게 하더라도 파우치가 훼손되지 않는다라는 내용인데, 이 밑에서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성형 파우치 필름은 기존 제품 대비 두께가 20%가량 두꺼워져 가지고 성형성이 좋다. 균열 없이 필요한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성형성이 좋아졌다라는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촌화학이 최초의 그 국가연구개발 과제로 2018년도부터 과제를 수행한 이력이 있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바로 굉장히 과제의 이름이 길죠. 어쩌고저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내불상 신뢰성 갖는 중대형 2차전지 파우치용 필름을 개발하는 거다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주요하게 율촌화학이 목표로 삼는 제일 첫 번째가 성형성 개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름으로 원하는 모양으로 성형했을 때 그것의 크랙이라든지 어떠한 문제가 생기지 않게끔 하는 그런 파우치를 만들겠다라는 그런 내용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 성형성이 6.3mm 이상을 만족한 조건 성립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형이 왜 필요하냐면은 파우치 필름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2차 전지를 넣을 거 아니에요? 그럼 파우치 필름을 이렇게 있으면은 요거를 넣을 만한 이런 안에 이 포밍이라고 하는데, 이 포밍 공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밍 공간을 이렇게 찍어 눌러줘야 되면은 바로 여기 이렇게 각도가 생기시죠. 각도가 이렇게 일정 부분 이렇게 늘려나면서 이렇게 성형이 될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늘려나면서 성형이 될 거예요. 이 성형성이 6.3mm라는 얘기는 이 깊이가 적어도 6.3mm만큼 딱 이렇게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끝에 부분에 크랙이라든지 그러한 문제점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파우치 필름의 특성을 만족을 시켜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요거 관련된 국가연구개발 과제를 이렇게 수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형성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한밭대학교에서 나온 이런 보고서를 읽어볼 텐데요. 그러니까 파우치가 이렇게 있으면은 파우치를 이렇게 눌러버려 가지고 이렇게까지 이렇게 눌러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눌러진 요 깊이, 이 깊이만큼 이제 성형성의 단위 숫자가 되는 거고, 성형 깊이가 바로 이 성형성의 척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형을 이렇게 했더니 6mm 정도 누르니까 이게 크랙이 다 발생했더라 이거예요. 지금 이 레포트에서는요. 이게 17년도 레포트니까 17년도에는 6mm까지 이렇게 눌렀을 때 다 크랙이 발생하는 그런 파우치들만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18년도부터 율촌화학이 개발에 뛰어들었을 때는 6mm 이상의 성형성을 갖는 파우치 필름을 개발하는 걸 목표로 잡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크랙 문제뿐만 아니라 이렇게 성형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파우치 필름이라는 거가 뭐 알루미늄 딱 하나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알루미늄 위에 CPP 뭐 여러 가지의 필름들이 이렇게 딱딱 층층으로 또 쌓여 있는데, 이 층층이 딱 박리가 되면, 떨어지게 되면 그것도 이제 결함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그 박리가 되지 않게끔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6mm 이상으로 눌러버려 보니까 이게 박리가 되더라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보고서에서. 그래서 우리가 율촌화학이 수행하던 그 국가연구개발 과제로 이제 돌아와서요. 성형성에 대한 개념은 대충 이해가 되셨을 거라 보고, 그래서 이 국가연구개발 과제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바로 DNP와 쇼와덴코 그리고 율촌화학에서 개발한 이 파우치 필름의 포밍을 이렇게 딱 눌러봤다 이거예요. 포밍 하는 부분 딱 눌러봤다. 그러니까 다 6.5mm 정도 되니까 세 군데 세 회사 거 모두 다 크랙이 발생하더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크랙이 발생하지 않게끔 6.5mm 정도 눌러버리는 그 정도의 성형성을 갖출 수 있는 그런 파우치 필름을 개발하는 거가 목표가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본질적으로 파우치 필름의 성형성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원통형 배터리로 치면은 뭐 1865, 2170, 4680 이렇게 점점 원통형 배터리가 커지잖아요. 이 원통형 배터리가 커진다는 얘기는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지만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기본적으로 배터리 셀을 크게 만들면은 같은 배터리 용량을 생산할 때 드는 비용이 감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 하나를 크게 만들 때가 경제적인 이득이 된다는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테슬라도 그것 때문에 이 4680을 개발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테슬라 원통형 배터리뿐만 아니라 파우치 필름도, 파우치 배터리도 크게 만들면 크게 만들수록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겠다라는 똑같은 생각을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우치 필름의 성형성이 중요하다는 거죠. 왜? 파우치 필름을 크게 만들면 당연히 이 각이 져지는 요 부분에 발생하는 응력이 커질 거 아니에요. 이 각 부분의 응력이 커지기 때문에 이 응력을 견딜 수 있는 필름의 성형성이 점차 좋아져야 된다. 그 특성이 좋아져야지만 파우치 배터리가 버텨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만약에 쓰던 파우치 셀이 이 정도였다면은 파우치 셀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만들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두께도 커질 거고 그럴 거 아니에요. 이 너비도 넓어질 거고. 그러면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 생기는 forming부를 더 두껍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이 dimension이 확대됨에 따라서 forming부 또한 크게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와만큼 성형성이 좋아져야 되고, 그래서 성형성이 좋은 파우치 필름을 만들어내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깊게 들어가게끔 만들면은, 필름을 깊게 들어가게 만들었을 때 여기에 어떠한 크랙도 형성되지 않는 만한 그런 파우치 필름을 개발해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율촌화학에서 만든 고성형 필름 같은 경우에는 기존보다 두께가 20%가 두꺼워졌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게 아마 이 성형성 확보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알루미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얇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파냈을 때, 두껍게 이렇게 찍어 눌렀을 때 크랙이 발생할 그런 위험이 많지만, 두께를 20% 정도 두껍게 만들면은 이렇게 눌렀을 때 여기 크랙이 발생할 그 가능성이 좀 낮아지겠죠. 아무래도 기계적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 가지고 성형성 관련해서 등록 특허가 하나 나와서 소개드리겠습니다. 23년도 4월에 등록이 된 특허고요. 이 특허 같은 경우에는 등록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율촌화학에서 분할 출원해서 또 다른 특허로 등록을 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현재 등록된 청구항보다 권리 범위를 더 좋은 권리 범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이 특허를 딱 하나 등록시켜주고 보험으로 등록시켜주고 다시 이걸 분할 출원해가지고 이 분할된 거를 다시 좋은 특허를 다시 만들어 보겠다라는 취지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이 특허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프로세스를 진행한 거가 아닌가 싶어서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일본, 미국, 중국에도 이렇게 패밀리로서 해외 특허를 다 뿌려놨다. 그러니까 해외 특허를 이렇게 뿌려놨다는 얘기는 꽤 이 내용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율촌화학에서 이렇게 뿌려놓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좀 소개해드립니다. 그래서 등록된 특허를 먼저 살펴보면은 바로 이러한 구조를 갖고 있는 특허예요. 그러니까 알루미늄 층이 있고 위에 뭐 페트 필름, 나일론 이렇게 있고 접착층들 이렇게 붙여져 있는 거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등록이 된 특허는 제조 방법과 관련된 특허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프리머층이라 되어 있죠. 이 프리머층에 대한 그 건조 온도를 이렇게 형성을 시킨 거와 관련된 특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건조 온도가 처음엔 150도였다가 건조가 진행되면서 150도 이하로 유지되게끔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등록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이 프리머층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래서 건조 온도를 그 율촌화학에서 설정한 그 온도를 만족을 시켜야지만 이 성형성이 6.5 이상으로 유지가 되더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6.5 이상을 유지되는 다른 경우도 있죠. 근데 다른 경우에는 이 박리가 되는, 그러니까 층과 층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내불산 강도 이런 것들이 있는데, 내불산 강도가 뭐냐면요, 최초의 파우치 필름 내부의 불산 생성 환경을 잘 견디는지를 이제 보기 위한 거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면은 불산이 임의적으로 발생하게끔 그 파우치 필름 내에 용액을 딱 주입한 다음에 24시간 동안 방치를 한다면 합니다. 그래서 그 방치하고 용액을 제거한 다음에 파우치 금속면과 CPP가 떨어지는 이 강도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진 강도가 세면 셀수록 파우치 필름이 단단하게 붙어 있다라는 그 의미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이게 수치가 높은 비교에도 있어요. 높은 비교에도 있지만 요 경우에는 성형성이 좀 6.5 이하로 안 좋고, 성형성이 좋은 경우에는 박리가 되는 문제점이 발생하고 그렇다고 합니다. 이 개시 온도가 이렇게 율촌화학이 설정한 온도를 벗어나는 경우에는. 근데 율촌화학이 설정한 온도를 그 유지하는 경우에는 성형성과 이 박리가 되지 않고 이 내불산 강도도 만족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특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특허를 보여드린 이유는 성형성이 6.5mm 이상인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율촌화학이 생각하는구나라는 거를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2018년도 과제에서 이렇게 설명했다시피 성형성이 6.5 이상 되면 다 이렇게 깨졌다는 거죠. 다 DMP나 쇼와덴코나 율촌화학이나 다 깨졌다는 거예요. 근데 이 특허에서는 성형성이 6.5 이상이 돼도 깨지지 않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분할 출원한 그 특허에서는 방금은 이제 그 제조 방법에 대한 특허를 등록이 받았는데, 제가 이 채널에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조 방법보다는 그 물건으로 되어 있는 특허가 더 가치가 있다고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특허에서는 이제 성형성이 6.5 이상은 유지가 되는 그러한 파우치 필름에 대한 그 물건 특허를 등록받기 위해서 다시 분할 출원해서 권리 범위를 좀 잘 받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형성에 대한 개념과 성형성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이야기를 또 드렸고요. 그래서 율촌화학이 이제 그 얼티엄 셀즈에다 공급을 하는 그런 지금까지 이력이 있는데, 이 파우치가 앞으로 이제 확장성이 뭐 LFP까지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있었죠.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과 테슬라가 LFP 파우치 배터리를 개발한다라는 이러한 내용이 있었고, 그래서 LFP 배터리가 굉장히 기술적으로 발달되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이 에너지 밀도 관련해서는 NCM이 더 높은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NCM이 에너지 밀도가 높다, LFP는 에너지 밀도가 낮다 이러면은 에너지 밀도가 낮은 거를 동일한 수준으로 에너지 밀도가 높은 NCM과 경쟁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LFP 파우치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두꺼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두께가 두꺼워진다면은 바로 이러한 율촌화학의 그 성형성이 좋은 그 파우치 배터리, 파우치 필름들이 활용될 수 있는 그런 환경들이 많아질 거다라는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파우치 셀이 커지면 커질수록 성형성이 중요한 필름이 쓰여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율촌화학의 파우치 필름의 특성이 중요한 이유, 그래서 성형성이 왜 중요한지 그거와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래서 좀 어려운 내용일 수 있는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설명이 살짝이라도 됐으면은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